파렴치한 종북 반국가 세력들을 일거에 척결하고 자유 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국회 정문 앞에도 군용 차량이 속속 또 다른 계엄군 50여 명은
특수부대가 창문 진입하려 하자 보좌진과
내부 곳곳에서 계엄군입니다.
급하게 준비해온 손팻말을 들고 구호를 외칩니다. 출입이 통제된 국회 밖에도 시간이 갈수록 더 많은 시민들이 몰려듭니다.
위험을 무릅쓰고 총을 든 계엄군에게 맨몸으로 맞섰던 시민들께 진심으로 경의를 표합니다.
윤 대통령을 향한 분노의 목소리는
네, 검찰은 오늘 여인형 전 국군 방첩사령관에 대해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소속원 108명 모두 반대 당론을 지킬 가능성은 높지 않아 보입니다.
헬기를 타고 국회에 난입하는 장면을 국민 모두가
검찰은 여인형 전 국군방첩사령관을 이틀 만에 다시 소환했습니다.
수백만 시민들이 한마음으로 내지르는 함성에
204표.
박차고 일어나 응원봉을 흔들고 박수를 칩니다. 그동안 간절했던 마음에 눈물이 터져나옵니다. 추위를 맞서며 외쳤던 탄핵안 가결에 함성의 물결이 이어집니다. 표결은 오후 4시에 시작됐지만 시민들은 추운 날씨에도.